좋겠는데 지금 실질적 강제다라는 얘기를 많이 저는 듣고 있거든요. 강제는 아닌데 실질적 강제다라는 걸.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아주 화를 내요. 근데 보면 뭐 자세한 얘기, 저는 예비군 훈련을 안 봐도 되는 사람이라서 잘 모르겠는데, 뭐 예비군 훈련이라든가, 그 다음에 뭐 나이파에 과제 신청을 내니까 뭐 그걸 통해서 내라든가 뭐 이런 얘기를 막 와서 하면서 흥분들 하시는 분을 많이 봤는데, 그것이 과연 정말 그렇다면은 이거는 좀 헌법소원감이다. 어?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국민들한테 특정 서비스를 강제하는 거는 상당히 그건 뭐 문제가 있는 거고요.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격입니다. 가격이 어떻게 환산하는지 모르겠는데, 어디 뭐 전문가라 그러는데 요새 전문가라고 그러면서 엉터리들이 너무 많은 세상이니까. 아니, 지금 등기우편 한 장을 보내는데, 그러니까 기업에서 등기우편을 몇 개를 보내는가를 한번 따져가지고 보세요. 대부분 뭐 중소기업 정도 되면은 기껏해야 뭐 소송 걸리지 않으면은 서너 장이면 아마 1년에 <laughs> 보낼 거라고 생각되거든요. 근데 등록비가 15,000원이다라는, 15만 원이다라는 거는 이건 진짜 횡포거든요. 근데 이거를 뭐 아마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중개업자들은 사업이 안 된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지금 이게 뭐 설계가 잘못됐다 이런 생각이 저는 들어요. 그래서 야, 이거 어떻게 이걸 해결해야 되는가. 저는 뭐 비난하고 싶은 생각이 아니라 저 개선 방향을 어떻게 제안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야, 이거 진짜 그 가격 결정하는 것 같은 거가 다 좋은 조건이고 좋은 목적이었지만 가격 같은 거가 잘못되면은 다 끝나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면에 대해서 조금 좀 이렇게 지금 아까 강 단장님께서 그런 말씀 하셨는데 강제 안 하겠다 그런 말씀 하시고 가격도 뭐 하겠다 그랬는데, 과연 이게 지금 업자들이 이렇게 7개나 있는 상황에서 마음대로 가격 내리고 뭐 이렇게 일 수가 있는 건가? 그래서 제가 아까 물어봤지만, 그렇다면은 업자들이 이렇게 7개 있다 그러면은 경쟁시켜서 가격이 다 달라야죠. 그 싸게 서비스 쓰는 회사는 살아남고 그 못하는 회사는 죽어 나가고 이래야 되는 건데 왜 가격을 정해주는가? 이것이 이제 뭔가 사상의 그 아주 큰 차이를 느끼는 것 같거든요.
이게 뭐 보니까 업자들은 그냥 정해진 가격에서 그거 받아가는 거지 서비스를 개선하고 잘 만들고 싸게 어떻게 하고 이런 식의 경쟁을 지금 유도하는 게 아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좀 명확하게 그 점을 좀 해주셔야지 저는 이게 키포인트라고 생각해요. 지금 뭐 아까 열심히 설명하셨는데 공인 이런 문서 시스템이 있다면 있으면 좋다라든가 뭐 이런 식의 거는 지금 뭐 그걸 반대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
예.
그리고 뭐 국제화, 표준, 국제 표준으로 만들자 이거를 어느 사람이 반대하겠어요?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이 불편하게 느끼는 거는 좋은 제도가 아니다. 저는 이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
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바에 대해서 잠깐 <laughs> 말씀을 드리면요. 분명히 실질적인 강제라는 뭐 말을 듣지만 강제는 아니고요. 그리고 예비군 훈련에 대해서 실질 강제는 사실 뭐 업계에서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제가 뭐 아까 예비군 훈련을 예를 들었지만 두 번째 이제 김주영 소장님께서 지적하신 문제, 뭐 과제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꼭 샵메일로만 해야 되냐 하는 것. 이런 경우 저희 나이파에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희가 이제 전담 기관이다 보니까 좀 솔선수범해서 해보자 해서 의욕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을 진행시켰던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저희가 의무적으로 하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조치를 좀 취해 있고요. 그래서 아마 조만간 그런 부분들은 이제 선택사항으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근데 사실은 이제 저도 이쪽 분야에서 업계나 또는 기업의 생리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. 뭐 저희도 그렇게 안 하려고 굉장히 노력은 하고 있고, 지적하시는 바와 같이 이걸 뭐 강제로 해야 되냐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합니다. 근데 사실 기업의 생리를 들어가 보면은 요새 우리나라의 어떤 대중소 상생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? 동반성장 얘기하고 있고요. 근데 아직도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봅니다. 예를 들어서 어떤 모 대기업에 납품하기 위해서는 꼭 이메일에 이쪽 메일에 가입해서 해야 돼. 뭐 이런 것도 분명히 또 아직 존재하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일반적으로 보편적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건 강제라고 생각 안 합니다. 왜? 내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. 이런 것도 분명히 시장에 존재하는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아무튼 지금 지적해 주신 그런 부분은 저희가 미래부와 얘기해서 정책사항에 좀 반영을 해서 강제 사항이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고요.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가장 논란이 되는 게 이제 수수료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등록비 문제 이런 것들. 근데 저도 사실 뭐 정확하게 이게 맞다, 그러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사실 이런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. 예전에 이제 아이칸 제도에 의해서 우리가 이메일 어떤 계정을 만들 때 사실은 자기 호스트 하나 바꾸서 그거에 대해서 사실은 비용을 제공하고 그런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.
근데 지금도 이제 어떤 거냐면 사실은 개인들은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아까 이제 99.98%라고 했는데 뭐 자기가 10,000원을 내고서 하시는 그런 개인분도 분명히 있으신 것 같고요. 하지만 이제 대부분의 개인들은 자기 주소에 대해서 공공기관 이용하는 걸 동의하는 경우에는 이제 무료가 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차치하고, 기업들의 경우입니다. 기업들의 경우는 사실 어떤 일정 부분의 수수료가 등록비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. 왜 그러냐 하면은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 다른 사람으로 오용할 수 있는 수많은 메일들을 그냥 무조건 신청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것들도 사실 최초의 염려가 분명히 있었습니다. 그래서 기업은 사실은 예를 들어서 15만 원의 그런 등록비를 내면은 그 기업의 내에 있는 모든 그 구성원들이 그 하나의 그 대표 메일에 의해서 다 그 사용할 수 있으신 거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로 봤을 때에는 그 정도면 적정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했었고, 물론 이제 대기업들의 경우는 이제 그럴 수가 있겠고요. 뭐 중견기업까지 그렇고, 근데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비용도 정말 그럴 수 있겠다 하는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. 그래서 저희가